제주 보말 들어간 음식으로 유명한 곳, 쫄깃쫄깃한 면발, 시원한 국물, 늘 사람들로 붐비고 자극적인 겉절이가 입맛을 돋구는 한림칼국수 본점으로 갑니다. 제 원픽은 늘 보말칼국수, 깍두기, 겉절이, 무말랭이, 오징어 젓갈. 주방은 분주하게 돌아가고 보말 칼국수가 드디어 나왔는데, 아이고 카메라 앵글 실패. 뜨끈한 칼국수가 나왔습니다. 매생이와 김가루가 바다향을 전해줍니다. 국물 먼저 맛봅니다. 해조류의 고소함 사이로 시원함과 담백함이 건네져 옵니다. 뜨거운 면발의 입김을 후 불어 잠시 열기시키고 천천히 맛을 음미합니다. 면에 슴슴한 간이 잘 배어있고 쫄깃하게 잘 익었습니다. 낮 열두 시 딱 허기질 타이밍! 시야가 가릴 정도로 정신없이 호로록 호로록 곰탕 칼국수 맛집처럼 겉절이가 담백함에 자극적인 맛을 덧칠합니다. 그냥 먹으면 심심한 담백함이 즐겁고 겉절이가 함께면 칼칼해서 맛있습니다. 액젓이 강하지만 맛있는 겉절이, 무말랭이 장아찌로 꼬들하게 먹고 오징어 젓갈로 쫀득하게 먹고 깍두기로 아삭하게 먹습니다. 밑반찬 갑은 역시 겉절이. 보말이 간에 참 좋은데요. 가격이 최근 제주도에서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인지 보말 전문점들의 보말량은 전에 비해 줄었고 이곳도 다진 소라가 그 자리를 많이 채우고 있습니다. 여기 장점 중 하나는 네 가지 밑반찬, 공깃밥을 무한 리필할 수 있다는 점. 보말죽 대신 칼국수를 주문하는 이유가 면을 건져 먹고 남은 국물에 밥을 말아 죽 느낌으로 즐기기 위해서입니다.
면도 먹고 밥.
또 먹고 김 모락 나는 뜨거운 밥에 겉절이 올려 먹는 행복, 다들 이 맛 아시죠? 다시 입맛이 확 도는 것만 같습니다. 이제 남은 밥 다 말아서 국물에 적셔줍니다. 밀가루와는 또 다른 기쁨이 입으로 들어갑니다. 겉절이도 다시 거듭니다. 조미료 맛은 별로 나지 않는 맑은 국물 맛, 겉절이에 살짝 매콤한 맛이 중독성 있습니다. 오래전 정말 진했던 국물 맛은 이제 느낄 수 없지만 여전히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알뜰하게 클리어! 일하시는 이모님들께서 그릇에서 광이 나게 먹었다며 칭찬해 주십니다. 다른 보말 식당들처럼 조미료 맛이 강하지 않아서 좋은 곳, 늘 친절한 이모님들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담백한 국물이 생각날 때 또 들르겠습니다. 밀가루 먹고도 속 편한 한림칼국수였습니다.